안녕하세요. Easy and Smart Engineering의 정규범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항의 직병렬 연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직병렬된 회로에 대한 등가 저항을 구하는 방법과 직병렬 연결된 회로가 들어간 회로에 대한 해석 부분을 예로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차트가 저항의 직병렬 연결에 대한 등가 저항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그렇다면 직병렬 연결된 회로에 대한 등가 저항은 어떻게 구하죠? 어, 먼저 이 회로에서 병렬 연결된 부분을 먼저 찾는 것이 되겠습니다. 병렬 연결된 저항은 여기에 알 쓰리, 알 포, 알 파이브의 단자가 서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그렇다면 이 세 저항은 병렬 연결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 병렬된 연결된 저항의 등가 저항 알에이를 어떻게 구하죠? 등가 저항 알에이를 구하는 방법은 각각의 저항에 대한 역수를 취한 후 각각 더한 후에 다시 역수를 취하면 되겠습니다. 아, 즉 알에이는 알 쓰리에 대한 역수를 구하고요. 즉 오십분의 일이 되겠죠. 또 알 포에 대한 역수 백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아, 한편 마지막으로 알 파이브에 대한 역수 오백이 되겠죠. 오백분의 일이 되겠죠. 이와 같은 저항들을 역수를 취해서 더한 후에 다시 한번 역수를 취해주면 되겠습니다. 병렬 저항의 수식은 복잡하므로 계산기를 통해서 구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이 구하면 삼십일 점 이오 옴이 되죠. 그렇다면 전체 회로는 어떻게 되죠? 바로 알 원, 알 투, 알에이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직렬 연결된 저항 R equivalent는 어떻게 구하죠? 직렬 연결된 저항을 구할 때는 여러분도 지난번에 살펴봤듯이 직렬 연결된 저항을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한번 여기서 써보겠습니다. 알 원 플러스 알 투 플러스 알에이 이와 같이 더하면 이십오 더하기 칠십오 더하기 삼십일 점 이오 이와 같이 더하면 백삼십일 점 이오 옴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어, 직병렬된 연결된 저항의 등가 저항 쉽게 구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직병렬된 저항이 들어가 있는 회로에 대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전류 I를 구하는 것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여기서 직병렬된 저항은 어떤 것이죠? 바로 이 저항이 직병렬된 연결된 저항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회로가 되겠죠. 그렇다면 이와 같은 회로에 대한 등가 저항을 구하면 어떻게 되죠?
바로 등가저항 R equivalent를 이와 같이 연결하면 어, 이와 같은 원래 회로는 이와 같이 바뀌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와 같은 등가 저항이 들어간 회로는 쉽게 해석할 수가 있겠죠. 어, 여기에서 전류 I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어, 전류 I를 구하면 원래 회로의 I와 같기 때문에 이 전류 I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어, 저항에 대한 등가 저항 R equivalent는 어떻게 구하죠? 어, 원래 회로에서 이 저항 부분만 떼어내면 바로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이 저항의 회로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 어, 십오 옴과 이십오 옴은 직렬로 연결되었습니다. 어, 직렬 연결된 저항의 등가 저항은 바로 더하면 되겠죠. 이와 같이 더하면 바로 삼십오 옴이 되겠습니다. 어, 한편 이 삼십오 옴과 여기에 또 다른 삼십오 옴은 병렬 연결되어 있죠. 왜냐하면 이 단자가 서로 붙어 있으니까요. 이와 같이 삼십오 옴과 여기 삼십오 옴이 병렬로 연결되어 있으므로 어, 병렬 연결된 저항은 바로 이와 같이 구하죠. 어, 삼십오 옴에 대한 역수, 어, 삼십오 옴에 대한 역수를 각각 구해서 더한 다음에 또 한번 역수를 취해주면 되겠습니다. 아, 더하면 십오 옴이 되겠죠. 어, 참고로 두 저항이 같을 때는, 어, 병렬 저항은, 어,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등가 저항 R equivalent는 어떻게 되죠? 어, 이와 같은 저항의 등가 저항이 십오 옴이 되므로, 어, 두 개의 저항이 직렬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등가 저항을 구-, 마지막으로 구하면 이십오 옴이 되겠습니다. 어, 따라서 여기에 등가 저항 R equivalent는 이십오 옴이 되는 것이죠. 어, 그렇다면 저항 I는 어떻게 구하죠? 어, 전류 I는 이 입력 전압이 이 저항에 모두 걸리기 때문에, 에, 그리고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쪽으로, 어, 흐르고 이 전류 방향이, 에, 기준 방향과 같기 때문에 전류 I는 저항분의 전압으로 구하겠습니다. 즉 이십오 옴분의 이십오 볼트가 돼서, 어, 전류는 일 암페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원래 회로에 대한 전류는 일 암페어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직병렬된 저항에 대한 등가 저항을 구하는 방법과 직병렬된, 어, 저항이 있는 회로에 대한 해석 부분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